네, 반갑습니다. 자, 구백이십 회 추첨일자. 예, 구백이십 회. 어, 추첨일자가 칠월 십팔일이네요. 그 음력으로는 오월 이십팔일 임술일입니다. 오늘 구백십구 회가 을묘죠. 예, 예, 을묘, 을묘, 예, 일 번에서 십 번까지 구 번 나왔죠. 예, 요 부분에서 오늘 구 번 나왔습니다. 아, 이번에 제가 예상번호에도 해당되는 게 구 번이었죠. 예, 그 다음에 구백십구 회 임술, 예, 임하고 술, 임은 사십일 번에서 사십오 번까지, 그 다음에 술은 이십일 번에서 삼십 번까지. 요 두 구간에서는, 어, 구백이십 회 당첨번호가 출연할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여기에서 예, 잘 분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당첨번호를 한번 볼게요. 자, 오늘 당첨번호가 구 번이죠. 예, 연간수가 삼십구, 삼 번, 십구 번, 그 다음에 십사 번 당첨번호, 연간수가 사십사, 팔 번, 이십사, 사십사가 십사의 동반수죠. 예, 그 다음에 십칠, 연간수가 이 번, 십일 번, 그 다음에 이십칠 번, 예, 이렇네요. 그 다음에 예, 십팔 번, 연간수가 삼 번, 십이 번, 이십팔 번, 예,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거는 삼십오 번은 보너스 번호죠. 예, 연간수가 사 번, 사십오 번, 예, 십오 번. 그 다음에 사십이 번 당첨번호가, 그 다음에 연간수가 십일 번, 예, 칠 번, 이십이 번. 그 다음에 당첨번호가 사십사 번, 연간수가 십삼 번, 예, 구 번, 구 번이죠. 팔 번, 구 번, 십 번이니까 구 번. 그 다음에 이십사, 구 번은 사십사 번의 영, 동반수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은 이 동, 연간수를 한쪽 한번 보겠습니다. 예, 구백십팔의 연간수에서, 연간수에서 십칠 번, 사십이 번, 그 다음에 십팔 번, 그 다음에, 예, 그 삼십오 번, 예, 사십사 번 이렇게 다섯 개나 나왔어요. 연간수에서, 연간수에서 다섯 개나, 보너스 번호까지 포함해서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구 번의 연간수 삼십구, 삼 번, 십구 번. 자, 이 중에서 역시 하나 골라야 되겠죠. 이 중에서 다음 구백이십 회에 예, 그 다음에 십사 번의 연간수 사십사, 팔, 이십사, 사십사는 십사 번의 동반수. 역시 이 세 수 중에서 구백이십 회 예상번호를 하나를 추측, 예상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십칠 번의 연간수 이 번, 십일 번, 이십칠 번 여기서도 역시 하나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십팔 번의 연간수 삼 번, 십이 번, 이십팔 번, 그 다음에 사십이 번의 연간수 십일 번, 칠 번, 이십이 번, 사십사 번의 연간수 십삼 번, 구 번, 이십사, 구 번은 사십사 번의 동반수, 그 다음에 삼십오 번의 연간수가 사 번, 사십오 번, 십오 번. 각 연간수에서 한 개씩만 고르세요. 한 개씩만 골, 한 개씩만 고르시게 되면은, 그리고 거기에서 모두가 일곱 개가 나오면은 한 세 개, 어, 많게는 네 개 정도를 고정수로 갖고 가시면은 뭐 별 탈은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항상 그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연간수에서 예상번호를 잘 골라 보셔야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주기별로 한번 볼게요. 자, 오늘 당첨번호 구백십구 회가 구 번, 십사 번, 십칠 번, 십팔 번, 사십이 번, 사십사 번, 보너스 번호 삼십오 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구백십팔 회는 이렇게 나왔고요. 자, 그럼 처음부터 한번 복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구 번이, 구 번이 지난주에 십일 번, 십이 번이 나왔죠. 지난주에 십이 번의 마름모에, 예, 마름모에 해당되는 구 번. 구 번이 장기 미출수였는데 제가 이 번과 구 번을 예상번호로 잡았습니다. 이 번은 일 번과 삼 번의 샌더에 있는 중간에 낀기가 있는 수라 해서 내가 예상번호로 잡았고, 구 번은 십이 번의 마름모 수에 해당된다고 해서 내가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십사 번은 십일 번의 마름모에 해당되는 수라고 해서 내가 십사 번을 예상수로 잡았고, 그 다음에 십칠 번, 십칠 번은 이 십, 구백십, 예, 이래 보시면은, 어, 구백십오에 의해서, 구백십오에 의해서 십일, 십삼, 보너스는 십사가 나왔죠. 구백십오에서 이렇게 봤을 때 이 십칠 번이 마름모에 해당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려가지고 이 십칠 번을 예상번호로 잡은 겁니다. 그리고 십팔 번을 예상번호로 잡지를 않았죠. 예, 그렇게 복귀가 되고, 그리고 제가 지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구간에서는 어, 너무 많이 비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나오리라고 생각했는데, 나오리라고 그래서 지난주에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이십칠 번 이 세 구간 영역을 표시해서 제가 예상번호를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이렇게 예상번호를 잡았는데 여기에서는 출연하지 않았네요. 그러면은 다음 구백이십 회에서는 이 구간을 한 번 더 활용을 해야 됩니다. 구백이십 회에서는 이 구간을 한 번 더 활용을 해야만이 예상번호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때 추가 분석 때 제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반드시 구백이십 회에서는 이 부분을 활용을 반드시 해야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예, 이 삼십오 번 보너스 번호였죠. 지난 회차에 삼십팔 번, 삼십팔 번의 마름모에 해당되는 수, 그리고 삼십일 번과 삼십삼 번의 이 중간에 샌드이들은 삼십이 번이나 삼십오 번 이 중에서도 가능한 수라고 했는데 제가 예상수로는 잡지는 않았습니다. 예, 예상수로는 잡지는 않았죠. 그리고 그 지난주에 있는 사십삼 번, 이 사십삼 번의 마름모에 해당되는 사십사가 나왔고, 여기에 또 마름모에 해당되는 사십이가 또 요번에 또 나왔습니다. 왜? 이 사십사, 사십이 번이나 사십사 번은 똑같이 지난, 어, 사십이와 사십사가 나왔을 당시에 동반수로 나왔습니다. 동반수로 나왔기 때문에 혹시 찢어지지 않을까, 서로가 갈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사십사 번 하나만 잡은 거예요. 예, 그랬는데 다시 한 번 더 사십이 번과 사십사 번이 동반수를 이렇게 한 번 더 출연을 했습니다. 예, 요런 부분이 뭐 있어 보이네요. 그러면은 회차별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회차별로 보면은 지금 현재 구백십팔 회, 구백십육 회, 구백십칠 회, 구백십팔 회, 이 삼, 육, 칠, 팔, 이 삼 회차에 거쳐서는 이울수도 나오지도 않았고, 이 지금 삼 회차에서는 전혀 지금 출연한 번호가 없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 부분은 구백이십 회에서는 이 구간 안에서는 나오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중요한 것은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이십칠 번이 있기 때문에 요, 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칠 번 그리고 이십일, 이십이 번, 예, 이 구-, 부분이 다음 회차에 나오지 않을까. 구백이십 회는 이 구간이 꼭 반드시 나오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참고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지난 유월달 당첨번호죠. 유월달 당첨번호. 유월달에 삼십삼 번과 십일 번. 그때 역시 사십이 번과 사십사 번은 동반수로 나왔죠. 동반수로 나왔는데 이번에 또 동반수로 나왔습니다. 예, 이런 경우는 좀 극히 드문 경우가 있는데, 어, 또 가끔 나오기도 하죠. 어, 또 지난주에 그 지난번에 동반수로 나왔다가 또 동반수로 나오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이런 경우는 잘 잡지는 않았는데 이번에 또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이런 것 좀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자, 이 부분에서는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칠 이게 이 부분에서 나올 가능성, 가능성 구백이십 회에서는 있다고 봐야 되겠죠. 반드시 꼭. 예. 그 다음에, 예, 자, 요 부분은, 자, 요 부분은, 예, 오월달, 예, 오월달이죠. 오월달 당첨번호입니다. 자, 오월달 구백십팔 회에서 칠 번, 십이 번, 삼십팔 번 나왔죠. 구백십팔 회에서는 이 세 개가 나왔는데 또 구백십구 회에서 십칠, 십팔, 십사. 자, 십칠과 십팔은 지난주에 제가 예상번호로 잡았고 십팔 번은 예상번호로 잡지 않았는데, 에, 이 부분을 제가 강조를 했습니다. 오 번, 오 번은 제껴놨고 오 번은 지난주에 보너스 번호 나왔기 때문에 팔 번과 십팔 번, 팔 번과 십팔 번을 조금 강조는 했습니다만은 예상번호로는 잡지는 않았습니다. 예, 이런 부분이 좀 있고요. 위에 던가 구백십팔에서 오월달 당첨번호에서 세 개가 나왔는데, 예, 구백십구에 의해서도 역시 오월달 당첨번호에서 이렇게 세 개가 출연했네요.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이제 사월달 당첨번호인데 사월달 당첨번호에서는 이십팔 번과 사십 번이 남아있죠. 예, 요런 두 개가, 번호 두 개가 남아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이 구백이십 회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을까 하는 의문점을 던진 의문점을 줍니다. 그리고 자, 구 번이 이십육 주 만에 나왔네요. 구 번이 이십육 주 만에 일월달 미출번호. 지금 장기 미출수가 시월 당첨번호 십 번, 사십 주나 지금 나오지 않았고, 이 일월 당첨번호 사십일 번이 지금 이십사 주째 지금 출연하지 않는 상태고, 그 다음 이월달 미출번호 이십오 번이 이십삼 주째고, 그 다음에 삼월달 당첨번호에서는 지금 이십육, 사십오가 십오 주째, 십오 번이 십육 주째, 이십 번이 십팔 주째. 이 삼월달 당첨번호가 요번 십구에, 구백십구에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이십 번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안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 구백이십 회에서 혹시 이십 번이 나오지 않을까요?
어, 우스갯소리를 한번 해봅니다. 구백이십 회에서 이십 분이 나온다. 아, 나온다. 아, 참, 이, 나오, 구백이십 회에서 이십 분이 나온다. 어떨지 모르겠네요. 한번 생각해보고 한번 예상번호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배열표를 볼게요. 자, 배열표에서, 자, 지난 구백십팔 회에서 요 두 구간, 이 두 구간을 제가 강조를 좀 해가지고 이 구간의 예상번호를 제가 많이 이었습니다. 이 구간을. 근데 구 번과 사, 구 번하고 사십사 번이 나오고, 요 구간에서는, 이 구간에서는 제가 이십이 번 하나만 예상번호로 잡았었죠. 근데 요 구간에서는 예상번호를 하나만 잡았는데 그 하나마저도 나오진 않았고 이, 이, 이 구간은 비었습니다. 나오지 않았네요. 그리고 요 구간에서는 두 개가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 구간도 역시 지금 내가 이, 이 구간에서도 역시 나오지 않았죠. 예상번호 이십 번 하나만 잡았었죠. 예, 이십 번 하나만 예상번호 잡았는데 역시 이 구간에서도 제가 보이지 않았거든요. 예, 예상번호가 잡히질 않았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자, 그러면은 이 구백이십 회에서는 A라인, A라인 여기에서, 여기에서 하나 잡아야 되겠죠. 이 구간에서 하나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예, D 구간, 예, D 구간, 이 구간에서도 한번 예상 번호를 잡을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요 구간도, 요 구간도 하나 잡아야, 잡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자, 그러면은 F라인, 이게는 요것이 삼십오 분이 보너스 번호죠. 보너스 번호니까 필히 이 구간을 잡아야 되죠. 자, 반드시 예상 번호를 잡아야 할 곳, F 구간, 그 다음에 D 구간, 그 다음에 A 구간, 이 세 구간은 예상 번호를 반드시 구백이십 회 당첨 번호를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A, D, F 구간은 반드시 분석을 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렇게 추가 분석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로 라인에는 지난주에도 역시 안 나왔지만은 이번 주에도 역시 안 나온 J 구간, 이 구간은 이번에는 반드시 이 구간은 나옵니다. 이 구간은 꼭 나올 거니까 이 구간은 반드시 꼭 분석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 L 구간, 역시 이 구간도 이번 주에는 반드시 또 나오겠죠. 구백이십 회에서는. 예, 구백이십 회에서는 반드시 나오니까 예상번호를 꼭 잡을 필요가 있는 구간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고 제가 한번 수요일쯤 추가 분석을, 어, 또 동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저 성과가 조금 어떻는지 모르겠네요. 좋은 성과가 있으신 분은 또 댓글 올려주시고, 예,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추가 분석 올 동안에 여러분 구독자님들께서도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시고, 예, 내일은 어, 주말인데 어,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니까 즐거운 주말이 보내시기, 보내실 수 있을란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라고, 아무튼 또 한 주가 내일부터 또 시작됩니다. 예, 아무튼 또 다음 주에는 좋은 성과를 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